성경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 짧은 한 구절이니까요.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어, 한때 유행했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잘생긴 남자와 그렇지 않은 여자가 결혼을 하면요, 뒤에서 굉장히 수군거렸습니다. 여자가 돈이 많나 봐 라고 말이죠. 예, 반대로 못생긴 남자와 이쁜 여자가 결혼을 하면요, 뒤에서 수군을 거렸습니다. 남자가 능력이 많나 봐. 못생긴 남자와 여자가 서로 결혼하면 뒤에서 말합니다. 야, 서로 사랑하나 봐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우스갯소리지만요, 뼈가 담긴 이야기입니다. 사람의 사랑은 조건을 뛰어넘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죠. 요즘 인터넷에 보면요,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커플이나 아니면 돈이 많은 남자와 결혼하는 이 자매의 사진이 올라오잖아요. 그러면요, 여지없이 어떤 댓글들이 달리느냐, 야, 돈이 좋기는 좋구나. 야, 돈이 정말 좋다. 아, 라는 댓글들이요, 여지없이 달립니다. 여러분, 이건 뭡니까? 사람의 사랑이라는 것이 무조건적인 사랑이 아니라 결국에는 조건적인 사랑으로 얽혀 있다라고, 그 베이스에 깔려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얼마 전에 티비에서요, 좀 가슴 아픈 사연을 좀 접하게 됐습니다. 대기업에 다니고 있던 어떤 여인이었는데 대학 시절에 만났던 이 그 남성분과 결혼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다리던 아이를 갖게 됐고요. 또 출산을 하게 됐는데요. 출산을 하는 그, 그 순간에 심정지가 와서 이 뇌손상이 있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하루아침에 그 서른 살이 넘었던 그 여성분이 다섯 살의 지능을 가지게 되은 거예요. 그런데 이 남편은 이혼을 요구하게 되었습니다. 계속 이혼하게 해달라고 네, 그리고 요구를 하게 됐고요. 지적 장애를 얻게 되었지만 이 여성은 남편은 기억을 했나 봅니다. 매일마다 남편에게 카카오톡으로 어, 메시지를 보낸대요. 오빠 잘 자, 오빠 잘 자, 오빠 잘 자. 매일마다 이 메시지를 보내지만 이 남편은 읽지도 않고 당연히 답도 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 소식을 들으면서요, 그냥 너무 서글펐어요. 아, 이 남성분이 여성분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얼마나 최선을 다했을까? 그리고 그 부모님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얼마나 최선을 다하고 얼마나 노력을 다했을까? 그리고 심지어는요, 다른 사람 딸도 아니잖아요. 자기의 딸을 낳기 위해서 그렇게 분만실에 들어갔다가 심정지가 와서 뇌손상이 있게 되고 다섯 살의 지능을 가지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이제는 이혼을 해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을 때 많은 사람들도 비난을 했고 저도 물론 비난을 했습니다만은 참 너무나 사람의 사랑이라는 것이 이토록 슬프고 참 서글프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이런 일들을 얼마나 많이 겪습니까? 나를 진심으로 위해줄 것 같던 그런 사람도 한순간에 나를 가시로 찌르기도 하고 나를 존중해주고 아껴줄 줄 알았던 그런 사람이 어느새 차갑게 돌아서서 나를 배신하기도 하는 그 일을 겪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하죠. 아니, 그 사람은 도대체 원래 그렇던 사람이야? 아니면 조건에 따라 사람이 바뀐 거야? 아, 라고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 여러분, 이거는요, 그냥 명확합니다. 그 사람은 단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어요. 조건이 바뀌었을 뿐입니다. 조건이 가난할 때는 거기에 맞춰서 살았다가 조금 더 부유해지고 조금 더 여유롭게 될 때는 거기에 맞춰서 산 거예요. 그렇죠? 조건이 바뀌었을 뿐이지 그 사람은 한 번도 바뀐 적이 없습니다. 사람은요, 늘 그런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놓고 봤을 때 조건에 따라서 바뀔 수 있고, 그리고 조건에 따라서 영원할 것 같지만 한시적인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연약한 우리 사람의 마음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은요, 조건으로 치면 최악의 조건에 계십니다. 클라이막스로 치면 고난이라고 하는 그런 영화에 정말 클라이막스에 지금 예수님은 계십니다. 본문에 보니까 예수께서 유월절 전에 자기가 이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여기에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라고 하는 이 말씀은요, 곧 있으면 로마 병사들에게 잡혀가지고 수모를 당하고 매맞음을 당하고 뺨맞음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고 나중에는 온갖 수모와 고난을 다 당한 다음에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는 그 길을 아셨다는 거예요. 최악의 고난을 지금 앞두고 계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모르기는 모르되 알면요, 절대로 고난의 길을 걸어갈 수가 없습니다. 절대로 고난의 길을 갈 수가 없어요. 저는 군대를 제대하고요, 일 년 동안 악몽을 꿨거든요. 왁 소리를 지르고 일어나면요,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 같이 일어날 정도로 어, 끔찍한 악몽을 제가 일 년 동안 꿨습니다. 그 악몽이 뭐였냐면 군대 다시 끌려가는 악몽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일어나 보면요, 제가 식은 땀이 이불에 흥건히 젖어 있을 정도로 실감나게 제가 악몽을 꿨습니다. 제가 왜 그런가 봤더니 어, 원래는 제가 군대를 안 가도 되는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법이 바뀌어가지고 스물일곱 살에 현역으로 짝대기 하나 달고 군대를 끌려갔어요. 갔더니요, 저보다 일곱 살 어린 친구들이 다 저보다 선임이더라고요. 그 친구들에게 온갖 욕을 다 먹었습니다. 돌멩이 하나 들고 오래요. 들고 갔거든요. 던지더라고요. 그래서 돌멩이가 보이냐 그러더라고요. 일곱 살 어린애가. 그래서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너 군생활이야 아, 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만 원짜리 저한테 주면서요, 한 삼만 원치를 저한테 피엑스를 심부름을 시키는 거예요. 제 돈으로 사오라는 것이죠. 그리고요, 보일러실에 끌고 가가지고 일곱 살 어린 친구들에게 많이 맞기도 했습니다.
만약 맞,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중학교 일 학년 아이가 유치원생한테 맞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예? 얼마나 비참하겠습니까? 제가 모를 때는 으 하고 끌려갔지만 알 때는요, 그 걸어가는 그 길이 저한테는 완전히 악몽의 길이 돼버리는 거예요. 악몽의 길이 돼버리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억울한 건 못 참지 않습니까? 나 억울한 건 못 참아. 나 억울하게 하지 마. 나 진짜 억울하게 못 참는다. 아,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만큼 억울한 분이 계셨습니까? 예수님은요, 죄가 없으셨어요. 아니, 죄가 하나도 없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죄인들이 걸어가야 되는 그 길을 지금 이제 걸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가르쳤던 고등학교 일 학년 여학생 중에서요, 좀 다이어트에 실패한 아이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저한테 와가지고 목사님, 저 하나님 싫어요. 저 하나님 불공평해요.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 내가 왜? 그랬더니 그 친구가 제 라이벌인 여학생 친구가 있는데요. 그 친구는요, 지가 먹고 싶은 거 먹어도 살이 안 찌는 체질이라는 거예요. 근데 지는 물만 마셔도 살이 찌는 체질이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걔를 가만히 관찰을 해봤거든요. 근데 걔는 뭐를 물처럼 먹더라고요. 이렇게 넷플릭스 이런 걸 보면서요, 귤을 한 박스를 다 까서 먹습니다. 이런 칼로리 굉장히 높아요, 귤도요. 예. 걔는 억울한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더 글로리가 아니라 더 칼로리가 중요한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진짜 억울하셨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 고난의 길에 예수님은 지금 걸어가고 계십니다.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셨대요. 여러분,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좁혀보면요, 제자들입니다. 여러분, 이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들었던 사람입니까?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끝까지 지켰던 사람들입니까? 아니잖아요. 다 예수님을 배반하고 배신하는 사람들이지 않았습니까? 예수님 사람들에게 잡혀갈 때 다 도망갔잖아요. 심지어는 수제자였던 이 베드로는 부인하고 배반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예수님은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할지를 모르셨습니까? 예언까지 하셨잖아요. 너 부인한다. 분명히. 예수님이 제자들이 어떻게 하실 거에 대해서 다 얘기하셨잖아요. 만약에 제 제자들이요, 제가 사주는 따순밥 먹고, 그리고 제가 구워주는 고기 먹고, 그리고 제가 기도해줬는데 얘네들 기도 다 받고 이랬는데 이 아이들이 나중에 저를 배신하고 욕하고 이런 것을 제가 훤히 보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 아이들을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을까요? 입장을 바꿔봅시다. 여러분들은 만약에 그 사람들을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조금 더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을 이름을 이렇게 오르내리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작은 작은 여러분들을 씹고 있는 그런 친구가 있다면 여러분들은 진짜 진심으로 그 사람들을 위해서 대신 고난을 받으실 수 있겠습니까? 대신 그 수모의 길을 여러분 걸어가실 수 있겠습니까? 아니요, 여러분. 나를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가 아니라 진짜 그 원수 같은 그 사람을 위해서 여러분들은 그 길을 걸어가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서 그들을 사랑하시되 조건적으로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끝까지 사랑하신다라고 한 말씀은 조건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그냥 일시적인 사랑이 아니라 영원히 사랑하겠다라고 결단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최근에 어느 분으로부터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자기가 진짜 믿었던 사람으로부터 배신을 당하고 실망을 많이 느꼈대요. 그래서 그 사람만 생각을 하면 정말 가슴이 찢어지고 기도가 안 될 정도로 영혼이 정말 피폐해질 정도로 너무 힘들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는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얘기를 하길래 여러 이야기들을 했는데 이 사람이 어, 이 전혀 자기와 관계없는 잘못된 소문을 막 퍼뜨리고 다닌대요. 그래서 이 다른 사람들이 이 억울한 지금 상황이 지금 돼버린 거예요. 이 사람이 막 잘못된 그런 소문을 퍼뜨려 가지고요. 그래서 저한테 어떻게 해야 되겠냐, 일일이 사람들을 내가 다 붙들고 해명을 해야 되겠냐 그러면서 이렇게 엄청나게 눈물을 흘리면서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 그분이 당신을 위해서 뭔가를 하나라도 내어놓을 수 있는 사람입니까? 당신을 위해서 뭐라도 하나라도 양보를 할 수 있는 사람입니까? 라고 제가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아니요. 그 사람은 절대로 저를 하나를 위해서도 저를 양보해 줄 사람도 아니고 내어줄 사람은 절대로 아닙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하시길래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다른 사람 붙들고 해명하는 거 멈추세요. 그냥 하나님 앞에 가서 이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제 마음 아시죠? 하나님, 제 눈물 아시죠? 제 억울한 마음 아시죠? 제 심정 아시죠? 일단 그렇게만 기도해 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 신원하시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마음을 아시고 그 모든 문제를 풀어가실 겁니다. 그런데 당신을 위해서 단 하나도 내어줄 마음이 없고 당신을 위해서 단 하나도 헌신할 마음이 없고 양보할 마음이 없는 그 사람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일일이 해명하고 다니잖아요. 그러면요, 더 당신을 궁지에 몰 겁니다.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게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라고 하는 것이 헷갈리면요, 내가 손해보는 일을 선택을 하라라고요. 그러면 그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왜 그러냐면요, 보통은 우리 사람들이 선택을 할 때, 어, 이 타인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중심으로 선택을 잘 하지 않습니다. 지극히 이기적인 마음으로 선택을 할 때가 참으로 많이 있죠. 근데 내가 손해보는 방향으로 선택을 하잖아요. 그러면요, 이제 하나님의 뜻에 간을, 가까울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손해보세요, 그냥. 그래, 오해 받으세요. 근데 거기에서 멈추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 억울합니다. 저 화가 납니다. 제 마음 아시죠? 우시면서 기도하시라고. 그러면 당신을 위해서 모든 것들을 내어놓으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문제를 해결해 주실 거라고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언제나 치환하는 사랑이 아니라 언제나 내어주시는 사랑입니다. 언제나 높아지시는 사랑이 아니라 언제나 낮아지시는 사랑이고요. 언제나 우리를 평가하고 판단하시는 사랑이 아니라 언제나 괜찮아. 괜찮아. 부족해도 괜찮아. 실패해도 괜찮아. 연약해도 괜찮아. 내가 있잖아. 내가 있잖아. 라고 보듬어 주시는 그 사랑입니다. 괜찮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시죠. 어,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진 강사님 중에요, 그 김미경 씨라는 그런 강사님이 있습니다. 제가 그분의 책을 최근에 읽었는데요. 최근에 나왔던 책이에요. 한번 띄워주시면 좋겠어요. 김미경의 딥마인드라고 하는 그런 책인데요. 이분이 대한민국의 그 자기개발 강사로는요, 일타 강사예요. 사람들이 김미경이라고 하는 이 이름을요, 열심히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꿔도 될 정도로 본인도 열심히 살고 막 강연을 할 때 여러분 열심히 살아야 돼요. 저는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영어 공부하고 책 읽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보다 훨씬 어리신 여러분들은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열심히 살아가십시오. 어, 라고 외쳤던, 삼십 년 동안 그렇게 외쳤던 분이거든요. 얼마나 열심히 살았던지 많은 사람들이 픽픽 쓰러졌던 그 코로나 시대에도 벤처 기업을 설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 년 반 만에 직원이 일곱 명에서 백 명, 백 명이 넘는 어떤 엄청난 기업으로 이렇게 성장을 시켰어요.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부모님이 교회를 다니셨대요. 근데 자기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을 마음에 들지, 들지 않아 했대요. 왜 우리 주위에 보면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저도 학창 시절에 교회 가자고 친구들이 이렇게 막 전도하면요, 친구들 중에 꼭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나는 기독교인들이 나약하다고 생각해. 너무나 나약하다고 생각해. 지가 열심히 살 생각을 해야지. 뭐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기도하고 해달라고 기도, 기도하고 얼마나 쪼다고 얼마나 연약하면 어? 뭐 보이지 않는 그런 신에게 가가지고 도와달라고 이렇게 조아리고 기도하고 있냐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친구들 되게 많이 있었거든요. 아마 여러분들도 뭐 그런 얘기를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아마 이분도 좀 비슷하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니, 최선을 다해서 살면 되고 열심히 살면 결과가 따라올 텐데 무슨 그냥 교회 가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도와달라고 그러고 있냐 아, 라고 그 사람들을 되게 많이 정죄를 했나 봐요. 그리고요, 이 사람은 그렇게 생각을 했대요. 자기가 열심히 사는 거를 교회를 다니고 있는 부모님들이 좀 인정을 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졌대요. 이 또 언니가 목사님이거든요. 이 언니도 굉장히 싫어했대요, 자기가. 왜냐하면 자기가 열심히 사는 거를 좀 좋아해주고 좀 치켜 세워줘야 되는데, 아니야, 그게 인생의 전부가 아니야. 예수님 앞에 죽어야 돼. 예수님께 기도해야 돼. 아, 라는 얘기를 들으면 자기가 열심히 했던 것이 부정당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굉장히 좀 무시를 당한다는 느낌이 들었대요. 그래 일부러 언니 전화도 안 받고 엄마 아빠 교회 가자 그래도 그냥 완전히 그냥 담을 쌓았대요. 그래서 열심히 살았습니다. 결과도 분명히 있었죠. 많은 사람들에게 엄청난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런데요, 어, 승승장구하던 사업에 갑자기 예상치도 못하게 어려움이 생겨버렸습니다. 그때 이분이 경험한 느낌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글자, 버림받음. 그렇게 자기를 동경하고 그렇게 자기를 따랐던 그런 직원들은요, 아, 저 사람이 잘못해서 우리 회사가 이렇게 어지러워졌고 어려워서 어려워졌어 라고 그렇게 사나운 눈빛으로 바뀌게 되고요. 박수치는 사람들은 막 등을 돌리기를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더 가슴 아픈 경험은 뭐냐면, 이제까지 자기가 그토록 나 저거 하나만 좀 가지면 좋겠다라고 저거 하나를 놓고 열심히 뛰어들었던 그 목표가요, 자기를 배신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제까지 수고했어 이게 아니라, 야, 너 그것도 못해? 너 그거밖에 안 돼? 너 그거밖에 안 되는 애였구나. 아, 라는 메시지가 그 목표로부터 계속해서 흘러왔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를 깨달았답니다. 유일하게 예수님만이 괜찮아. 딸아, 괜찮아. 실패해도 괜찮아. 실패해도 괜찮아. 내가 너 도와줄 거야. 내가 너 사랑해. 라고 하는 음성을 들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때 이후로요, 예수님을 영접하고 새 사람이 되어서 어떻게 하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아, 라고 하는 그런 생각으로 바로 딥마인드라고 하는 그런 책을 쓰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기 보면 예수님, 하나님, 성경적인 그런 용어들 하나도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요, 읽어보면 야, 이거 복음이구나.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구나. 사람들에게 지금 돌아오라, 깨어나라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구나 라고 느끼게 됩니다. 아, 이분이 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연히 권사님이신 어머님이 소천을 하셨어요. 그런데 일기장을 발견을 했는데요. 그 일기장에 이런 글이 좀 써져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에 이분이 어머니가 딸을 내리 네 명을 낳았나 봐요. 근데 예전에는 그 남아선호 사상이 있었지 않았습니까? 그때 시아버님이 모독을 했나 봐요. 그 며느리에게 뭐라고 그랬냐면, 야, 너 뱃속에는 딸만 차 있어서 딸들이 지금 순서대로 나오냐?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나 봐요. 엄청나게 모욕이죠. 근데 그 일기장에 뭐라고 썼느냐면, 일기장에 아버님이 나에게 모욕했다. 우리 딸들 시골에서 키우지만 대단한 딸로 키울 거라고 대들고 싶었지만 아버님은 틀렸고 내가 맞다고 말하고 싶었지만 그것 못했다. 그래서 이 마음을 기억하기 위해서 아버님이, 아버님이 틀렸고 내가 맞아요 라고 여기에다가 써둔다. 그 다음에는요, 유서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렇게 써져 있었어요. 어머니의 유서. 자녀들아, 한 가지만 알아라. 너희가 누구인지 알고 살아라. 너희는 위대한 하나님의 자녀다. 만약에 너를 욕하고 끌어내리는 사람이 있으면 아침마다 지워버려라. 예수 이름으로 지워라. 다시 쓴 네가 진짜 너다. 네가 누구인지 알고 살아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여러분, 확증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증명이라는 단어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살 때는 증명해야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내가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증명, 그리고 내가 어딘가를 갈 수 있는 증명, 내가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증명, 우리가 증명을 해야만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인정받는 이 세상입니다. 그러나요, 하나님 앞에서는 이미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증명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우리가 알기를 원한다면요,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 돼요. 그러면요, 괜찮아. 괜찮아. 내가 한순간만 너희를 사랑한 것이 아니라 영원히 사랑할 거야. 괜찮아. 너희들이 잘 나갈 때도, 부족할 때도, 승승장구할 때도, 실패할 때도 조건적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너희들을 사랑할 거야 라고 하는 메시지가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흘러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혼돈스럽고 고난이 많고 억울한 일이 많고 어두운 일을 많이 겪고 살아가지만 영원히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기억할 때요, 영원히 너네들을 인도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할 때요, 우리 찬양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예배할 수 있습니다. 우리 감사할 수 있습니다. 영원히 사랑하시기로 결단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셨던 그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시면서 이번 한 주간 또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